오늘은 4월 20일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집콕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네, 늦잠 잤습니다. <laughs> 그러면 집콕 브이로그 오랜만에 찍어볼게요. 안녕.
간단한 아침을 먹고 편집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요거 오타쿠지 마무리 편집하고 업로드 할 거고요. 오늘 할 일이 진짜 많아요. 요즘에 집에 있는 날에는 엄청나게 할 일이 많습니다. 집콕 브이로그를 찍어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찍으려고요. 오늘 올라갈 영상 편집을 다 해서 이렇게 업로드까지 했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됩니다. <laughs> 배고파. 점심으로는 피자를 먹으려고 주문을 했고요. 기다리는 동안에 택배를 좀 뜯겠습니다. 언박싱으로 올리기는 조금 애매한 조그만 택배들이 오늘 도착을 해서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구매를 한 건데요. 제가 추천받는다고 해서 다 구매하지 않는 건 아시잖아요. 근데 또 제 취향을 저격하는 아이를 판매하는 곳을 알려주셔서 구매를 했습니다. 할미슈퍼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캡슐 가챠 하나랑 짜잔! <laughs> 얘 되게 귀엽더라고요. 요거 하나 구매를 했어요. 먼저 캡슐 가챠부터 뜯어볼게요. 와, 이거 생각보다 되게 사이즈가 크다. <gasps> 우와. 오오오오. 다양한 색깔의 캡슐 가챠인데요. 원래는 메론소다를 구매하고 싶었지만 메론소다는 품절이었어요. 그래서 요거 오렌지로 구매를 했는데 요것도 귀엽죠? 이렇게 귀엽죠? 휘핑크림이랑 아이스크림, 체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거 피규어 옆에 소품으로 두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 가챠입니다. 그리고 얘는 유메미우시라는 인형입니다. 그 중에 저는 푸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약간 햄스터 같이 생겼죠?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여기 엉덩이 부분에 휘핑도 있고요. 위에 이런 식으로 배색이 되어 있는 푸딩 인형입니다. 위에 이렇게 체리도 있어서 둘이 되게 잘 어울리죠? 밑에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프릴이 되어 있어요. 푸딩보다는 약간 케이크 같기도 하고 비즈도 들어있습니다. 일러스트도 너무 귀엽죠? 푸딩 인형입니다.
이렇게 두 개는 할미슈퍼에서 구매한 아이들이고요. 왜 할미슈퍼지? 그리고 요거 라인프렌즈에서 또 하나 구매를 했어요. 제가 레니니를 구매를 했었잖아요. 근데 레니니를 보다 보니까 하나를 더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세트로 두면 귀여울 것 같은 아이를 구매했는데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누구를 구매를 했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바로 샐리니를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레니니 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와서 샐리니도 따로 영상으로 제작할까 했는데 그냥 빨리 뜯어버리려고. 그리고 제가 레니니한테 옷을 입혀주고 싶어서 홍대에 가서 소품 공장에 다녀왔어요. 근데 레니니 사이즈가 조금 작다 보니까 맞는 옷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소품 정도만 샀는데 샐리니 것까지 커플로 구매를 했어요. 일단 샐리니를 뜯고 같이 커플로 한번 매치를 해보겠습니다. 따라라라딴. 아, 귀여워! 제가 애초에 약간 이런 병아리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노란색이라서 너무 귀엽다. 근데 이불도 노란색이네, 얘는. 우와, 너무 귀여워. 샐리니는 사인이 이런 필기체가 아니고 이렇게 귀여운 사인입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짜자잔. 귀엽다. 이렇게 이불도 노란색이에요. 그리고 얘네들이 스탠딩 인형이라서 발도 이렇게 원단이 살짝씩 다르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엔 이거를 캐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평한 곳에서는 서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방 안에 침대 디자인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애들마다 이렇게 다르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굉장히 킬포네요. 짠! 아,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소품 공장에서 구매한 거. 짜자잔. 리본이에요, 리본. 귀여워. 아, 귀여워. 짠. 짠! 이렇게 레니니랑 샐리니 커플을 만들어줬습니다. 귀엽죠? 자, 이제 밥을 먹어야겠어요. 배가 너무 고파. 오븐 스파게티랑 피자. 이렇게 1인 세트로 저희 동네에서 팔거든요. 콜라까지 해서 1인 세트로. 아, 짠! 치즈 크러스트 치즈 피자입니다. 제가 피자에 야채를 안 좋아해서 무조건 치즈 피자밖에 안 먹거든요. 그리고 제가 피자를 시키는 주 이유는 바로 이 치즈 오븐 스파게티 때문입니다. 짠! 아, 맛있겠다. 이렇게 먹으려니까 무슨 먹방하는 것 같네.
뭐부터 먹지? 파스타부터 먹겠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콘이 들어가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콘이 음식에 들어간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대신 이 통조림으로 콘을 그냥 먹는 걸 좋아해요. 퍼먹는 거. 와, 피자에도 콘이 들어있어. 짜잔. 맛있다. 피자 두 조각 떼고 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제 유튜브에서 궁금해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자막 어떻게 만드는지? 이걸 되게 많이 궁금해해 주시거든요. 근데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그 영상 촬영하면서 제가 떠오른 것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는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전에 더키버니 리뷰했을 때 자막이고, 요거는 더키버니랑 폼폼푸린 리뷰했을 때 자막이에요. 여기 폼폼푸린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미미 러브 오브 피치 블러썸 그거 리뷰했을 때 이런 것도 있습니다. 마멜이랑 쿠로미 전에 리뷰했을 때, 그리고 이거 한교동은 원래 제가 <laughs> 한교동 쿠지로 뽑으면은 이걸로 자막하려고 했는데 제가 <laughs> 쿠지로 한교동을 못 뽑아서 아직 못 쓰고 있는 자막이에요. <laughs> 근데 곧 자막으로 또 쓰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니니즈 랜덤 피규어 자막이었고, 요거는 쿠로미 아마 쿠지 했을 때 자막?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자막을 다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냥 끄적끄적 그리는 겁니다. 요거는 몰린타 자막이랑 몰린타 애들 이름 넣는 부분에 들어갔던 자막이에요. 이런 식으로 제가 자막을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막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요. 바로 미니언즈 자막을 디자인을 할 거예요. 별다른 기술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고 진짜 말 그대로 제가 그냥 떠오르는 대로 그리는 게 이 자막이기 때문에 어떻게 만드시나요? 라는 질문에는 진짜 대답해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떠오르는 대로 그리고 그냥 그걸로 자막을 만듭니다. <laughs> 정말 도움 안 되는 말이었습니다. 원래 미니언즈 자막을 디자인해놓은 게 있는데 띄워놔야 되나? 요렇게. 그거랑 오늘 영상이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자막은 또 따로 새로 만들려고요. 그러면 저는 자막을 디자인하면서 TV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시행착오 끝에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이거를 PNG로 저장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자막 디자인으로 사용을 합니다. 끝! 자, 이제 저는 저녁밥을 먹고 이제 일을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11시 좀 넘었고요. 아까 디자인한 자막인데 이거 자막 영상에다 넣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 영상 편집하는 거나 이런 거를 정식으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 저도 그냥 유튜브에서 보고 그냥 하는 거라서 더 쉬운 방법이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 <laughs> 설명하면서 하긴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막을 앞에, 뒤에, 중간 이렇게 커팅을 하고요. 자막 이미지를 이렇게 프리미어로 불러와서 이런 식으로 자막을 넣으면 됩니다. 다른 분들은 자막 디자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여기 중간 부분, 글씨를 썼을 때 늘어나는 부분에 자막을 잡고 여기 고정 대상에 글씨를 클릭하고 양옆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이 글씨를 썼을 때 이 양옆이 길어지거든요. 그리고 1번 왼쪽 잡고 자막의 왼쪽, 오른쪽을 잡고 자막의 오른쪽, 이런 식으로 하면 글씨를 썼을 때 자막이 늘어나고 줄어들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는 일일이 타이핑해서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요거 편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자막 어떻게 넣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원래는 컷 편집부터 하는 게 편집 속도를 더 빠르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컷 편집부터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컷 편집을 모두 끝냈고요. 이제부터 자막 작업이 시작됩니다. 저는 자막을 자동 자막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자막 디자인을 하는 경우에는 자동 자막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일일이 다 타이핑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막 작업까지 끝냈습니다. 이제 자막 작업을 끝내면 이제 효과음이나 색감 보정, 기타 등등 후 작업을 또 한 다음에 편집을 마칩니다. 이번 영상은 5분짜리 영상이라서 금방 끝났어요. 12시 46분. 오늘은 조금 일찍 자겠네요. 유튜브 관련해서 질문들이 가끔 올라오는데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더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물론 강좌를 보여달라거나 이런 거는 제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안녕.